그러니까 순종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 우리 마음에 드는 생각은 하나님의 뜻은 무엇일까를 알아서 늘 그 뜻에 복종하는 것이 순종이다 이렇게 생각하지만, 순종이란 그런 식의 표현보다 훨씬 깊습니다. 순종이란 자발적 선택이 되어야 합니다. 사랑이 그렇습니다. 왜 사랑이 등장하느냐? 왜 기독교의 가장 중요한 주제는, 내용은 사랑과 믿음일까? 사랑과 믿음은 대상이 있어야 되고 그 대상과의 관계가 대등해야만 성립되는 것입니다. 사랑에는 대등하지 않으면 동정이 되고, 믿음에서는 대등하지 않으면 공포가 됩니다. 하나님은 여기에 우리를 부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우리가 아는 식, 말하자면 기독교식으로 얘기를 해도 승리주의 같이 말이죠. 우리가 더 승리하고 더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 더 아름답고 더 대단해서 우리가 저들에게 많은 것을 나누어 주는 자가 되는 것이 아니고 종자가 달라지는 것입니다. 종자가 다르다, 이런 표현밖에 쓸 표현이 없습니다. 이렇게. 저 사람은 천사 같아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적당하지 않습니다. 히브리서에 나오는 대로 예수께서 오셔서 십자가를 지시고 죽는 것은 천사들을 위하여 죽는 것이 아니라 아브라함의 자손을 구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좋아하는 천사는 왜 좋아하죠? 죄를 지을 틈이 없고 꾸정물에 발 담글 일이 없어서 좋아하는 거예요. 우리는 뭐가 상대적으로 불만이죠? 우리는 매일 죽고 싶고 분통이 터지고 그리고 주일은 다가오고 시치미를 떼고 나가야 되고, 이런 것들이 사람을 만드는 것이라는 걸 못 배우고 완벽해져야 되기 때문에 한국 교회의 제일 많은 기도는 회개 기도입니다. 지우는 것밖에는 할 게 없는 신앙이라 말이죠. 크는 얘기를 몰라요. 여러분이 좀 더 지혜가 있고 좀 더 능력이 있고 좀 더 진심이 있으면 이라고만 얘기하지 마시고, 하나님이 거꾸로 자, 시험 문제는 늘 어려운 게 나와야죠. 다 아는 문제를 쓰면 무슨 시험이겠어요? 자기의 이름을 한글과 한문과 영어로 써라. 그래서 모두 올백.
그런 시험은 없습니다. 시험을 보는 이유는 우리나라에서는 석차 때문에 그렇게 시험을 보지만 원래 시험의 목적은 학생들이 어디까지 알아들었는가, 그리고 선생님들이 자기가 어디를 잘못 가르쳤을까, 그러니까 내가 뭘 더 해야 될까를 서로 알기 위해서 시험이라는 걸 치르는 겁니다. 우리에게 가르치는 거죠, 하나님이. 내가 어디가 부족한가? 내가 전혀 모르겠는 건 뭔가? 이렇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명예를 걸고 있다는 건 대단합니다. 나중에 우리가 뭐 얼마든지 반복해서 생각해야 되는 것. 기독교라는 거는 왜 신이 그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아서 성립시키는가라는 건 굉장히 다른 문제예요. 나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셨어. 흑흑흑 이런 거는 신파입니다. 그러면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신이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았어. 그러면 무슨 얘기냐면 너 오늘 죽었어. 너 각오해. 이건 간단한 문제가 아니야. 이렇게 들어오는 거죠. 공포스러운 표현밖에 우리가 할 수 없으니까 부모가 문 닫아 걸고 딱 빨가벗기면 이제 알아듣는 거 아니에요? 오늘 가죽이 벗겨질 때까지 맞는다. 왜 때리는가? 심심해서. 그럴 리는 없습니다. 너 이건 내가 못 넘어가. 너 이건 내 평생에 두고 해야 되는 거야. 똑바로 살아야 돼. 그리고 너 제대로 해야 돼. 노력해야 돼. 내가 너 보고 1등 하라고 얘기 안 해. 그러나 할 만큼은 해야 돼. 알아들어? 싫은데요? 그럼 너하고 나하고 죽자. 그러지 않았어요? 그게 부모 아닌가요? 그게 여기 부모 자식 얘기에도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이런 말하자면 context 속으로 밀어넣으세요. 예수를 믿고 감동하고 헌신하면 데려가야 되지 않나요? 남은 날들이 뭘 해야 될지를 모르고 우리한테는 이해가 안 간단 말이에요. 왜 이 나이까지 살아서 이 꼴을 봐야 됩니까? 세상 사람들은 그렇게 말할 수 있지만 예수 믿는 사람은 그렇게 말해서는 안 되죠. 나이를 든다는 건 도대체 뭘까? 그때 가면 뭘까? 어디까지 가나? 이것이 하나님이 시간 속에서 시간을 주어서 그러니까 문맥이라는 걸 만듭니다. 문맥이란 줄거리가 있다는 뜻입니다. 시간과 공간이라는 창조 세계를 하나님이 문맥으로 사용하셔서 그 안에 우리를 보냅니다. 그러니까 문맥이 있다는 것은 어제가 있어서 오늘이 있죠. 어제가 없는 오늘은 이해를 할 수가 없습니다.
오늘이 내일을 예비도 해야 되고 결정도 해야 됩니다. 그래야 잘잘못이라는 게 나타나죠. 이 자리에서 제비 뽑기를 하듯이 하는 게 아니라 내가 한 것이 어떤 결과를 만들고 그때는 잘한 것 같았는데 그 다음에 보니까 그건 더 생각해야 됐던 것이구나 라는 식의 진전이 만들어져 가는 시간이 있다는 사실을 성경이 말하는 것입니다. 구약 전체가 가장 중요한 문맥을 가지죠. 역사니까. 근데 우리는 이 역사를 보면서 실존적 판정을 내려버립니다. 아이, 이스라엘 사람들은 왜 이렇게 밤낮 하나님을 안 믿고 우상을 섬겼을까? 바보같이. 나라면 절대 안 그랬겠다. 그러지 마시고 그들은 도대체 왜 그랬을까? 현실적인 시험과 현실적인 정황이 어땠길래 그들은 그 하나님을 버릴 수밖에 없었을까? 그래서 바벨론 포로까지 가게 됩니다. 하나님은 그냥 다 죽여버리고 새로 만들면 되는데 왜 밤낮 그건 끌고 다니실까? 또 회복은 왜 하시고 예수님 하니까 이번엔 예수님까지 죽이게 할까? 그런 것들이 이제 말하자면 기독교 신앙에서 성경이 하는 얘기인데도 불구하고 이해를 말하자면 자기 인생을 견주어서 비추어 볼 수 있는 성경의 문맥들에 대한 이해가 필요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자기가 살면서 그 나이에 그런 거는 용서를 받을 수 있는데 나이가 들어서도 아직도 10대면 그걸 순진하다 그러지 않습니다. 나이가 들어서 순진한 거는 욕이죠. 철이 없는 것가 됩니다. 나이라는 것이 일을 하죠. 그래서 우리 세상에서는 최소한 뭘 만들죠? 최소한 악착 같은 사람을 만들죠. 나이가 들었는데도 늘어져 있으면 안 되죠. 당신은 생각이 있는 거예요, 없는 거예요? 애는 12명이나 낳아놓고 밤낮 나가서 바둑이나 두고 있으면 뭐 바둑알이 뭐 따면 뭐 상금을 줘, 뭘 해. 그 뭐예요? 그 모든 동네 사람이 아이 왜 그러세요? 그 김영감 착하고 착한 게 제일 밉다니까요. 그런 욕이 나오잖아요. 그런 것들이 하나님이 우리를 문맥으로, 문맥 속에 몰아넣어서 우리로 하여금 전후사정과 현실이라는 정황 속에 있게 해요. 정황 속에. 그 모든 걸 해결해야 나오는 게 아니라 겪어서 정신이 없고 이건 뭐야? 자기에 대해서 놀라고 예수를 믿는데도 이런 일을 당할 수 있어? 라는 것들로 어떤 차원을 벗어나고 내가 갖고 있던 틀을 깨고 하나님이 어디까지 우리를 불러내는가, 도대체 뭘 하려고 그러는가 하는 데 대하여 하나님이 일하시고 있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가장 경악스러운 사건이 뭐예요? 예수가 십자가에 죽어야 되는 거예요. 아버지여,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비켜주옵소서. 여기까지 가는데 한국교회 기독교 신앙의 수준은 이런 문제를 아직 제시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현실은 있는데 거긴 설명이 없고 답은 늘 정직해야 돼. 늘 너 웃어야 돼. 너 착하게 살아야 돼. 이런 간단한 도덕률밖에 주어지지 않으니까 진정한 신자의 어떤 그 실력이 생기질 않습니다. 실력이란 뭐죠? 아주 많은 부분은 견뎌야 됩니다. 그런 거는 말을 해봤자 소용도 없고 도와줄 수 있는 사람도 없고 말을 하면 괜히 손해입니다. 그래서 이제 제 식으로 얘기하면 간증을 하지 마라 그러죠. 저는 간증할 때 하나님이 결정적일 때는 꼭 도움을 주시더라. 이런 건 좋아요. 근데 내가 그때 이렇게 저렇게 나쁜 마음을 갖고 이렇게 저렇게 그런 인생을 살았는데 이 얘기는 절대 하지 마세요. 그런 걸 털어놓으면 책임을 전가하는 겁니다. 본인의 못난 점, 본인의 절망스러운 점, 본인의 약점들을 감수하고 육체로 경우 속에서 견뎌내야 되는 겁니다. 신앙이란 그런 것입니다. 이대로 끝나지 않아. 하나님이 궁극적으로 영광과 자랑의 자리로 데려갈 걸 난 믿어. 그러니까 그런 건 가진 채로 그 상처와 짐의 무게에 짓눌린 채로 살아내는 걸 믿음이라, 신앙생활이라 그러는 것입니다. 부모와 자식 얘기도 나오고 동료 얘기도 나옵니다. 우리 옛날에 부흥시대에는 이제 회사에다가 신호회 만들어서 도망을 갔습니다. 회사에 모였으면 회사 일을 하십시오. 그래서 쟤는 달라, 쟤는 성실해, 이렇게 인정을 받아야지. 점심시간을 쪼개서 1시간 30분 점심시간에 1시간 40분 예배 보고 10분 동안 라면 씹어 먹고 그리고 자기를 만족하는 거죠. 자신의 신앙을 그렇게 확인을 하는 바람에 실력이 늘지 않게 된다. 인생을 견뎌내는. 어떤 실력이 생기느냐? 모든 어려움에서 자빠지는 세상 사람들 앞에 위로가 될 수 있습니다. 나한테 와서만 대답 속을 털어놓습니다. 야, 나 이렇게 해서 정말 죽을 것 같은데 확 내일이라도 목이라도 메고 싶은데, 야, 내가 밥 사줄게. 야, 그냥 나한테 말한 걸로 너 넘어가라. 이런 말을 해줄 수 있는 유일한 사람이라고요. 왜요? 우린 구원이 있고, 우린 믿음이 있고, 우린 영생이 있고, 우리가 당하는 고생이 손해가 아니라는 것을 아는 유일한 인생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버팀목이 되죠. 세상의 빛입니다. 불이 아니에요. 다 태워 죽이지 마시고 <laughs> 빛이에요. 길이 보이는 거죠.